안녕하세요. 공약 때문에 쌩목으로 실시간을 키게 된 스텔라입니다. 감사합니다. 흑흑. 아니, 네가 왜 여기? 방금 전 네가 한 말은 다 무시해주세요. <laughs> 아니, 부계를 만들다니? 바로 차단해버리기. 여러분, 오늘 급식으로 탕수육 나온대요. 지금 학교에서 몰래 실시간 키는 중. 아, 힘내시길. 우와, 점심시간이다. 아싸. 많이 주세요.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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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. 맛있겠다. 냠냠냠냠. 웩, 뭐야? 아, 배신감 킹받네. 부들부들. 와, 안 돼. 휴, 꿈이었다. 오늘은 공휴일이라 학교 안 가도 되지롱. 다시 자야지. 잘 잤다. 오늘 시루랑 소피아랑 놀기로 했는데 나가야겠다.
안녕하세요. 실시간을 킨 스텔라입니다. 아하하, 고마워. 아, 그게 감기 걸려서 그래요. 망했다.
여러분, 이거 뭐예요? 갔다 오니까 해킹되어 있네요.
그냥 튀자, TP.
스바.